이천이십오 년 군정에 관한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기록물 관리와 정보 공개 운영은 일반 사업으로 서면 보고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조 국내외 교류 활성화로 생동하는 부안 실현입니다. 국내외 친선 우호 도시는 총 열일곱 개로 국내 십삼, 국외 사 개 도시가 되겠습니다. 해당 도시들과 지속적인 교류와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 부안군 사랑 기부제 홍보 및 상호 기부 추진, 체류형 관광객의 단계적 발굴을 통한 생활인구 확보 등 다양한 교류를 활성화하여 생동하는 부안 만들기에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십오 조 부안형 고향사랑 기부제 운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안군 고향사랑 기부 목표액은 십억 원입니다. 올해부터 개인당 연간 기부 상한액이 이천만 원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향사랑 모금액은 총 칠억 육천사백만 원이며 기부 건수는 오천칠백칠십칠 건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대비 모금액은 십칠 점 육 퍼센트, 기부 건수는 이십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부안군 고향사랑 기부 답례품은 총 삼십팔 개 업체 팔십 개 상품을 운영 중이며 고향사랑 기부 사업은 총 세 개의 사업을 선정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십육 쪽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금 사업으로 작년부터 지정 기부로 진행 중인 야생벌 붕붕이를 지켜주세요. 또 올해 신규로 시작하는 작은 목욕탕 미설치 읍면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목욕비를 지원하는 어르신 목욕비 지원 사업, 그리고 작년보다 대상 인원을 확대하여 진행하는 청년 주거비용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올해는 홍보를 더욱 강화하여 목표액을 달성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였으며 내실 있는 기금 사업 운영과 답례품 품질 강화에 노력하겠습니다. 십칠 조 나눔의 행복을 실천하는 자원봉사 활성화. 십팔 조 사회단체와 함께하는 상생실, 상생행정실현은 일반 사업으로 서면 보고 드리겠습니다. 다음 십구 조 공무원 노사문화 우수행정기관 인증입니다. 바람직한 노사 관행을 모범적으로 실천하고 합리적 노소, 노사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행정안전부에서 실시하는 노사문화 우수행정기관 인증 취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증 요건을 철저히 분석하고 준비하여 칠월경 인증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선진 노사관계 구축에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이십 조 소통과 상생문화, 소통과 상생의 노사문화 실현입니다. 부안군 노동조합은 전국 공무원노조 부안군 지부, 전국 공무직 노조 부안군 지부, 부안군 자치단체 노동조합 총 세 개 단체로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올해 상반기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이천이십사 년 부안군과 부안군 공무원 노조와의 단체 협약을 체결하고 이천이십오 년 부안군 공무직 노조와의 임금 교섭 및 단체 협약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합리적인 단체 교섭 추진으로 상생하는 노사 문화를 실현하겠습니다. 이십일 조 비공무원 공개 채용으로 공정행정 실현, 이십이 조 안정적인 행정정보통신망 운영, 이십삼 조 신속 정확한 정보통신공사 인허가 업무 추진, 이십사 조 개인정보보호 및 정보보안 업무 지원은 일반 사업으로 서면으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 군정 질문 추진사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한 건은 완료 처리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도 세 건 중 두 건은 완료, 한 건은 추진 중에 있습니다. 완료된 사항은 서면으로 보고드리고 추진 중인 것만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십육 조 이강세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 활성화 방안입니다. 제도 변경 사항이 생겨 기존 완료에서 추진 중으로 보고 드리게 되었습니다. 기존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은 고향사랑 기부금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의해 한국지역정부개발원에만 유탁 운영하도록 되어 있으나 작년 십이월에 행정안전부에서 전자정부 법령을 근거로 고향사랑 민간 플랫폼 개방을 시작하여 지금은 은행권과 개별 기업이 민간 플랫폼을 통해 고향사랑 기부금을 모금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주요 은행권은 별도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으나 개별 기업은 모금액당 정률의 수수료를 책정하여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안형 고향사랑 기부에 적합한 방안을 찾아 민간 플랫폼 운영을 검토하고 있으며 관광 체류형 답례품을 적극 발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칠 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추진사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지적사항은 총 아홉 건으로 모두 완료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도 지적사항은 총 열 건으로 이 중 한 건 완료, 아홉 건은 추진 중에 있습니다. 완료된 것은 서면으로 보고 드리겠으며 추진사항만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조 김형대, 김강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공무원 해외 연수의 실효성 있는 개선 대책 마련입니다. 공무원 해외 배낭 연수 추진 시 전년도와 다르게 개인별 공개 모집을 토-, 통해 선발된 자 중 관련 연수 목적과 연계하여 팀을 구성하고 가급적 팀별 통일 직급이 중복되지 않도록 다양하게 구성할 예정입니다. 또한 해외 연수 추진 시기를 각종 축제, 을지훈련, 행정사무감사 기간 등 주요 일정을 고려하여 군정 업무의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해외 배낭 연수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관리하여 군정 발전에 접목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다음 이십구 조 이강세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고향사랑 기부제 기금 확보 철저 및 굿즈 상품 개발 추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향사랑 기부금 최종 모금액은 칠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전북 자치도 십사 개 시군 중 모금액 순위는 삼 위가 되겠습니다. 목표했던 목표 모금액을 달성할 수 있도록 네이버, 카카오톡 등 온라인 광고 홍보와 박람회, 항우회 방문 등을 통한 현장 홍보 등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붕붕이 캐릭터 굿즈 상품 개발과 관련하여 현재 배지, 볼펜, 에코백, 인형 등의 굿즈 상품이 있습니다. 붕붕이 캐릭터 굿즈는 앞으로도 다양하게 추가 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안군 고향사랑 기부제 모금 확보와 붕붕이 캐릭터 개발 모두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 조 이강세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유도 식수 문제 해결을 위한 정수사 채용 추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유도 정수장 임기제 공무원 채용 공고 및 재공고를 추진하였으나 응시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관련 부서와 지속적으로 협의하여 채용, 채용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으며 관련 부서에서 수질 검사 강화를 통해 유도 면민들의 안전한 식수 공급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삼십일 조 김원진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육 급 인사 적재에 따른 인사관리 방안 마련입니다. 무보직 육 급 공무원에 대해서 보직 부-, 부여에 대한 객관적인 지표 산정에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규모 국가 예산 확보, 국책사업 발굴, 기관 표창 수상 등 우수 성과자에 대해 보직을 부여하고 민원 발생 야기, 불친절, 부서 내 불화 유발자에 대해서는 무보직 전환을 적극 검토하는 등 근무 성과에 따라 형평성 있는 인사 조정을 하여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이 쪽 김원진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직위 공모제 추진에 따른 인센티브 확대입니다. 현재 직위 공모제 추진에 따른 인센티브는 근무 기간에 따른 근무 평점 가점 부여 및 월 십만 원의 중요 징급금 지급입니다. 향후 승진, 우대 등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제공을 다각도로 검토하여 직위 공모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쪽 이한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공공 와이파이 관리 대책 수립 및 설치 확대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부터 공모사업을 통해 팔십구 개소의 공공 와이파이를 설치 운영 중에 있습니다. 공공 와이파이 설비 노후로 인하여 서비스 품질이 저하되는 문제와 관제 시스템 부재로 인해 장애 대응에 한계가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앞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공모사업인 스마트 빌리지 사업을 통해 공공 와이파이를 확대하고 공공 와이파이 관제 시스템을 도입한 후 유지관리 용역 등을 통해 데이터 등을 사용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사 쪽 이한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전문 인력 채용 대책 마련입니다. 영상 및 음향 관련 전문 인력과 관련하여 일반 임기제를 채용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문화체육시설사업소 예술회관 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원사 및 조공사 채용은 관련 부서와 협의하여 채용 방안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오 쪽 김광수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친절도 제고를 위한 개선 대책 마련입니다. 어, 십이 쪽에서 보고 드린 내용과 같이 소통과 공감에 신뢰받는 친절 행정서비스 단위 사업에서 전 직원 대상 친절 교육 추진, 친절도 모니터링을 통해 부진 부서에 대한 친절 교육을 강화하여 더욱더 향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절도 모니터링 평가 시나리오 단계부터 평가 방법에 대해 충분히 고민하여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친절을 최우선으로 하는 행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삼십칠 쪽 이영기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직렬별 업무 배치 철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하반기 백칠십오 명의 정기 인사 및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신규 의무자 실무수습 팔 명 배치 시 업무에 맞는 직렬 인사가 시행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였으며 향후에도 각 부서장과 지속적으로 협의하여 직렬에 따른 원활한 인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업무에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팔 쪽 김들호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실과소 홈페이지 개인정보 피해 방지 대책 추진 철저는 분기별 개인정보 접속 기록 점검 확인 등을 통해 개인정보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또 개인정보 관련 홈페이지는 열두 개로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고하여 주셨으면 합니다. 또 이쪽 이십사 쪽에 개인정보 및 정보 보안 업무 지원 사업과 같이 총 여섯 개 사업 일억 팔천육백만 원으로 정보 보안 및 개인정보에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치행정 담당관 소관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리에 앉아서 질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 없습니까? 예, 이강세 의원님.
예, 담당원이 수고가 많습니다. 페이지 구 페이지 보면 행복한 직장을 위한 어, 심리 상담 프로그램 운영을 실, 신규로 어, 했어요. 그 사업비는 오백만 원이고요. 주로 어떤 내용을 어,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건가요? 이게?
잠깐만요. 주로 이제 우리 직원들의 대민관계에서 업무 스트레스 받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상담 센터가 있습니다. 전국에 구 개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기 등을 통해 가지고 우리 직원들의 애로운 사항들을 뭐냐 정신적으로 또 풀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냥 전 직원의 어, 심리 상담만 하는 그런 건가요?
상담도 하고요. 치료할 수 있는 개선 대책도 나오게 됩니다.
뭐 여기 강의를 한다든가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어떤 방식이에요? 어떤 방식으로?
지금 구체적인 방식이라 것들은 우리가 상담센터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 그것도 맞춤형으로 지금 할 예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부안군, 그러니까 부안군의 상담센터를 설치를 한다는 건가요?
아, 아, 아니요. 지금 기존에 예, 상담센터가 아홉 개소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아, 그럼 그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전 공무원들이 어, 할 수 있도록.
예. 예, 여기, 여기, 음, 전 공무원은 해당이 되겠지만 그래도 우선적으로 직원들의 업무 스트레스가 많은 직원들에 한해서 신청하는 대로 이렇게 처리할 예정입니다.
아, 신청하는 사람만?
예.
예, 전 직원 대상으로 했는데 신청, 그 중에 신청하는 사람, 어, 의회도 합니까?
예.
의회도? 의회 우리 공무원들도?
외도 요청이 있으면은 충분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회도 같이 해서 고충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심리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어, 심리치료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또 이게 이제 괜찮은 분 상중하로 나눠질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제 많이 심리적인 압박을 받고 있다든가 이런 분들이 있으면 어떻게 또 처리를 하나요?
예. 우선 실행을 해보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뭐냐 직접적으로 뭐 이렇게 해드릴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뭐 휴직 등을 통해 가지고 장간 그런 것을 유도해 가지고 뭐냐 근무에서 좀 휴직을 통해서 예, 예, 그런 방법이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휴직을 해서 이제 어, 그래서 뭔가 방법을 어, 그러면 거기 상담소에서도 그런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이분들이 조금 어, 피로 누적이나 아니면 스트레스 과다 뭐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아, 이분들을 중점 관리를 좀 부탁드린다든가 뭐 그런 그 오퍼도 오기도 하고 그러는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분들하고는 또 어, 상담은 담당관님하고 상, 상담을 합니까? 팀장님하고 상담을 합니까?
우리 인사행정 부서하고 상담을 통해 가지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상담한 곳에서 또 자료 내용들 검토해서 실제적으로 중요한 것은 그 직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직원의 의사를 충분히 반영할 수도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예, 예, 어, 직원들의 의사는 정말 바, 어, 반영하고 위험 수위에 있는 분들은 좀 더 더, 어, 배려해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의회 직원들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전 직원 상대로 좀 독려해서 어, 했으면 좋은 어, 정책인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로 이제 우리가 기질 및 성격, 정신 건강, 스트레스, 경력, 적성 및 진로, 인지, 정서 등을 우리가 진단하고 심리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 이상이 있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적극적으로 고려해서 업무 좀 배제시켜 주시고 뭐 해서 이렇게 관리 감독, 어, 뭐 매뉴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대로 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직원 복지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예, 이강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김원진 의원님.
담당관님, 그 작년 여러 가지 그 직원 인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적재적소의 인재들이 가서 일할 수 있도록 그 탄력적인 인력 운영을 했던 그런 부분들도 고생을 하셨고, 올해 인사도 그런 부분에 대한 장점을 좀 살리고 모순된 부분 또 잘못된 부분은 개선해서 인사 행정을 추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담당관님, 그 우리 지금 현재 근무, 근무 평정 기간이 상반기가 몇 월이에요?
지금 우리가 십이월부터 오월까지입니다.
그다음 하반기는 십이,
하, 유월부터 십일월까지고.
그래서 십이월 금평을 해서 일월 달 인사를 하는 건가요?
예.
이 금평 기간을 지금 저희가 그래서 지금 신규 금평 어, 평정까지 해서 인사를 지금 하다 보니까 일월 인사, 칠월 인사 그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예. 예.
이거 인사 시기를 좀 조정할 의사는 없어요? 그러니까 상반기 인사는 유월, 하반기 인사는 십이월에서 네. 특히 하반기 인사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에 인사가 마무리 지어야 일월 달 신규 업무라든가 새로운 그 부서에서 정할 수 있는 시기가 되는데, 일월 지금 이번 인사도 일월 달에 인사를 하다 보니까 지금 바로 인사가 끝나고 어, 실과장들이라 관과소장들이라든가 팀장들이 업무 파악하기도 전에 저희들이 업무를 받, 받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깊이 있는 부분이 아마 이렇게 그 없고 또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이 부분에 있어서 개선할 그런 어떤 그런 계획은 없어요?
이게 전에는 팔월 달, 유월 달에 주로 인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것이 이제 금평이 십이월 달까지 돼 있어가지고 일월 달에 정리해서 이월 달 했지 않습니까?
음.
그런 관련 규정들을 검토해가지고 이제는 십일월 달까지 해서 십이월 달에 마무리 지금 돼가지고 현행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관련 규정들을 살펴봐가지고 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 금평 기가, 기간에 별도 정함은 없거든요. 어, 없기 때문에 그걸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그게 어, 어떤 평정 기준의 기준점이 어, 미달한다고 한다면 기존의 상반기 금평했던 부분을 적용해서 하반기 인사하면 되는 거거든요.
예.
물론 이제 어, 승진해야 할 대상이 승진 서열 범위에 들지 않았을 경우에 고민이 되기, 되기 때문에 하반기 금평까지 해서 인사를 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명확하게 그 직원의 능력이 인정이 됐고 금평 서열에 승진 서열에 포함이 됐다고 한다면 그걸 좀 조정을 잘 해서 유월 달, 십이월 달 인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반기라든가 상반기 때 어떤 주요 업무에 대한 그런 부분, 또 의회의 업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능수능란하게 좀 숙달되는 그런 과정의 기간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좀 인식을 같이 해서 그런 인사의 시스템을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김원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김광수 의원님.
예, 우리 자치행정 담당관님, 작년 한 해 동안도 우리 어, 읍면 칠과소 어, 직원들 업무에 총괄하시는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올 한 해도 역할을 잘 해주시기를 이렇게 바라면서 어, 본원은 뭐 이렇게 그 우리 군청의 공무원님께서 정말로 음, 잘 하고 계시지만 친절과 인성이 기본이라고 본원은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어, 군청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총 신규 직원들이 한 이백 명 이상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그 자치행정 담당관 이렇게 교육비를 보니까 한 돈 천만 원 정도 되는데 우리 담당관님께서는 신규 직원들 정말로 어, 인성과 친절 교육에 대해서 별도로 교육하는 거 있나요?
예. 우리가 신규 기직 들어왔을 경우는 별도 프로그램 운영해가지고 그 속에 몇 시간씩 할당해가지고 친절이나 인성교육은 시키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은 지금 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예산 세워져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뭐냐 어 많이 교육을 전 직원을 대상으로 시키려고 합니다.
소통과 공감이 신뢰받는 친절 행정 서비스 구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지금 뭐 과장님, 팀장님들께서는 그런 부분이 없는데 정말로 지금 뭐 전체적으로 어 엠비 세대들이 많다 보니까 신규 직원들이 그 인성에 관한 부분이 너무나 좀 미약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금 연초기 때문에 올 한 해 교육할 때마다 이런 친절과 인성교육에 꼭 좀 어, 반영을 시켜서 우리 부안군청 공무원들이 정말로 어, 어느 시군 못지않게 친절과 인성교육에 정말로 각별히 신경을 좀 써주시기를 이렇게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본원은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그런 부분들을 누차 말씀을 드렸고 우리 교육감사 담당관실이나 자치행정 담당관실이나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지금도 그런 것들이 개선이 안 되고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있다고 국민들께서 저분은 공무원이요 일반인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국민들도 대다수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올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친절과 인성교육에 각별히 관심을 갖고 역할을 잘 해주시를 이렇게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국민의 눈높이에 맞춘 친절을 최우선적으로 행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예, 우리 담당관님, 어, 지금 올해 연초기 때문에 올 한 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 부분을 꼭 좀 실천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김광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김두래 의원님.
네, 어, 이번 본 의원이 이천이십오 년 그 책상 위에 놓여 있는 수첩을 보고 한 가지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 에, 다름 아닌 그냥 생각 없이 스쳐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수첩을 보면서 이 수첩 작은 것이지만 이 수첩의 그 청자 이 모양을 보고 이 사소한 것에 어느 공무원이 그 아이디어를 하나 내모를 위해서 우리 부안군의 특징을 살릴 수 있는 이미지를 새겨준 것 같아서 굉장히 아, 좀 애틋한 감을 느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고요. 에, 본 의원이 하나 질문하고 싶은 것은 그 십칠 쪽에 있는 그 나눔의 행복을 실천하는 자원봉사 활성화 있지요.
예,
그 이천이십오 년 목표를 보니까 다른 건 없고 열심히 하겠다는 건데 지금 자원봉사 센터를 보면 어느 지역이나 가보면 자원봉사라는 것은 꽃입니다.
예,
어느 시군을 보더라도 자원봉사가 활성화가 잘 되고 움직임이 왕성하면 그 군은 생기가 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우리 부안군을 봤을 때 굉장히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고 잘 움직이고 사업도 여기 보니까 지금 열두 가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그 담당관님은 그 애로사항을 아실랑가 모르겠어요.
예,
이 봉사는 해야겠는데 여건이 안 돼가지고 부족한 점이 좀 많이 있었어요.
예,
쉽게 그냥 한 가지 예를 들자면 반찬 봉사를 해야겠다.
예,
그럼 반찬 봉사를 해야 되는데 장소가 없어서 이리저리 계속 옮겨 다닙니다. 그게. 그래서 결론은 지금 현재도 예를 들어서 그 노인들 그 취약계층 대상으로 해서 도시락 반찬도 하고 계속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반찬 같은 거를 하는 데를 가보니까 열악하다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 어느 정도 그 많은 숫자를 갖다 음식을 해야 되는데 너무 기구도 열악하고 불 조절도 약하고 여러 면에서 애로사항이 있어서 예전에 몇 군데를 돌다 결국은 지금 지도소에서 하는데 지도소에 있는 것도 식당이에요. 식당이다 보니까 직원들 밥을 먹기 위한 조그만 식당으로 해놓은 거라서 그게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약합니다. 모든 그 수압이라든가 물이라든가 불이라든가 용기 그 일하기도 그렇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 책임만 주고 봉사만 해라 했지 거기에 대한 여건 개선을 해줄 생각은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본 의원이 한 몇 번 나간 적도 있었는데 본 의원 생각은 다른 거 없습니다. 그 자원봉사를 할 수 있는 여건을 다른 곳에는 많은 신경을 쓰지만 최소한의 센터 정도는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예.
근데 지금 우리 부안군에서는 말로는 옛날부터 몇 년 전부터 센터를 짓는다 짓는다 했고 뭐 센터를 마련한다는 했는데 거기에 대한 대안은 지금까지 없어요. 이게 무엇을 뭐 하든 어찌든 봉사를 시켜주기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충분한 고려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점에 대해서 공감이 갑니다. 어, 앞으로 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더욱 더 검토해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을 하려고 하는 봉사자들의 마음이 따뜻한 마음이 모든 여건이 만족이 되었을 때 우러나는 거거든요.
예.
그런 것을 할 수 있게 동기부여를 심어줄 수 있도록 여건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또 다른 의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자치행정 담당관실 보고를 마치기 전에 이현기 의원님.
다 끝났는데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십칠 쪽에 보면 나눔으로 행복을 실천하는 자원봉사 활성화. 예?
예.
돈을 받고 자원봉사 하면은 그 자원봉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돈을 받으니까. 예? 이 자원봉사 이름을 도, 다른 명칭을 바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말 그대로 자원봉사는 돈을 안 받아야 돈을 받아? 이상입니다.
<laughs> 예, 이현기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 말씀 깊이 새겨 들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치행정 담당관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